오오티디. 안에 원피스 입어봤어요. 오늘 좀 따뜻한 것 같아서 구두 신을 거예요, 오늘은. 안녕.
저희 레드벨벳이랑 그린 티 하나
<laughs> 절로 가. 마카롱 사서 가고 있어요. 레드벨벳.
이걸 써야 되는 건가?
꼭 어때? 크림 어때? 맛있어? 진짜? 나 기대한다.
뭐 기대를 너무 안 해서 괜찮은가 봐.
응? 응? 응?
괜찮지?
응? 응? 음?
완전 마음에 드는데?
음. 완전,
성공! 너무 지저분하다.
완전 맛있는데? 음. 근데 여기 코코쿠키는 맛없더라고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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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발전했다. 헐, 대박.
유학 갔다 왔나?
<laughs> 맛있다.
이상 가면은
그린 티?
응.
인권위에다 신고할 거야.
그린노. <laughs> 안녕.
뭔가 촌스러워.
맞아. 색깔이 좀 더 예뻤으면 좋겠어.
야, 학교까지 들고 다니는구나, 브이로그.
음.
얘 올라오는 거 보고 있어, 오빠?
가끔 가끔씩.
음. 음. 맛있어.
어디서 산 거야?
뭐야?
모아마카롱.
뭐, 원래 퀄리티 되게 떨어졌었잖아.
맛있다? 응.
근데 완전 진짜 유학 갔다 온 거 아니야, 이 정도면? <laughs>
뭐야?
근데 얘는 좀 버터크림 맛이 강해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맛있어.
이건 좋다. 느낌은.
음. 괜찮네.
완전.
오늘은 니모 빙수에 과일 토핑.
엊그제 에코백 하나 더 주문했는데 하루 만에 배송 왔어요. 포장도 진짜 정성 들인 것 같아서 마음에 들어요. 외투까지 입었고 이거는 아까 보여드린 에코백. 이번에는 모양이 직사각형이 아닌 걸 골라봤어요. 안녕.
작은 건데 물 반만 해서.
마카롱이랑 커피.
미세먼지 마실게요.
<laughs>
어? 응? 응? 소리 무슨 일? 배신당했어.
역대급 노맛. 이건 먹는 소리 나와야 돼.
에이에스엠알, 에이에스엠알, 에이에스엠알. 야, 나 진짜 여름.
오늘 저녁이에요. 이게 진짜 오랜만에 제대로 차려 먹는 저녁이에요. 요즘 과자를 좀 주워 먹어서 저녁을 제대로 안 먹었거든요. 음, 완전 맛있어. 오오티디. 안에는 얇은 블라우스 입고 밑에는 찐청 바지 입었어요. 가방은 어제 그 에코백. 오늘은 재영 오빠랑 유나랑 연남동 가는 날이에요. 오늘 쇼핑 엄청 할 거라서 너무 기대돼요. 안녕. 연남동 가고 있어요. 카도야에 왔어요.
매운 버터 된장라면,
끝난 줄. 어, 야, 괜찮다.
돈코츠 라면, 부타동 대짜.
짱 맛있어.
잘 먹겠습니다.
학교 이런 거 생겼으면 좋겠다. 근데 진짜 밥,
나 기다리는 거야?
밥만 맛있어도 학교 다닐 맛 날 텐데.
라면에 치즈 넣은 느낌도 약간, 약간 나는 것 같아.
진짜?
버터 때문일까?
어, 맛있어. 근데 버터 맛인데 기분 나쁜 버- 버터 맛은 아니다. 느끼한 맛은.
고소해.
일단 부타동을 먹겠어.
아, 그럼 조금이다.
아니야, 아니야. 이 정도면 됐어.
아, 이것만 먹을게.
음, 먹어.
맘만 먹을게.
맵지 않고 딱 그냥 적당히 매콤한 정도 맛있어, 나는.
음!
완전 맛있다.
완전 기대 이상인데?
지연 파티 어쩌고. 안녕하세요. 사진 촬영 되나요?
어, 네, 하셔도 돼요. 당장 뭐, 또 준비할 일이 없으니까.
누나 지영이 생일 언제야?
이렇게 샀어요. 요거는 서비스. 진짜.
한 여기쯤에 오백, 와.
안에 봐봐.
<laughs> 아, 너무 예쁘다.
응? 유나 거 이쁘게 나오네.
보여줘, 너 핸드폰 화면. 음, 동영상으로 안 담기죠? 스티커 팩이에요.
귀엽다, 진짜.
이렇게 샀어요. 안녕, 코기? 딩가 케이크예요.
더 맛있어 보여가지고 사실.
Mazzzzy랑 더 지연샵에서 산 거. 마테랑 스티커팩 유나랑 반반 할 거고, 유나 키링이랑 유나 카드랑 초들. 얼그레이랑 레드벨벳.
이 정도면 됐겠지?
응. 먹어볼게.
응.
난 얼그레이 먼저.
굿 알그레. 오늘도 과연 똑같을지.
음.
음, 맛있어?
시트가 뻑뻑해.
똑같아, 혹시?
근데 얼그레이 맛 진해서 괜찮아. 음, 좀 달다. 시트가 진짜 뻑뻑해. 시트가 진짜 뻑뻑해. 시트가 진짜 뻑뻑해.
어, 자르는데 느껴지는데 뻑뻑한 게.
위험이 그치? 떡 먹는 줄 알았대.
어,
맛이 정말 좀 그렇다.
비주얼만 이쁘다.
비주얼 이쁘지?
오브젝트 가고 있어요. 저기 오브젝트. 여기. 예쁘다. 들어갈까? 음, 취향 저격 당해버렸습니다. 음.
무슨 목적의 책이야, 이거?
요리책, 레시피책,
아,
림파빵씨컵 실물. 귀여워. 오롤리데이.
나 이거 결제하고 올게.
어.
마스킹 테이프는 좀 나중에 생각해봐야겠다.
철분된 거 입지 말라고.
예쁘다.
우리 해줬어, 그거. 철분제기.
이제 집 가요. 안녕.
안녕.